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목요일이네요. 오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수소차, 뭐 탄소 나노튜브, 뭐 온실가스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주로 이제 어, 에코바이오, 어, 뭐 유니크, 동아화성, 뉴로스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갔죠. 근데 에코바이오도 이렇게 보면 어, 지금 여기에 뭐 이런 어떤 어, 잘 보시면 이 신호들은 앞에 있는 요 파란 부분 있잖아요. 그죠? 이 파란 어, 그물망 날개들을 어, 위에서 한 게 아래쪽에서 위에 뚫고 가다 보니까 실패를 했는데, 지금 요와 같은 경우에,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 위쪽에서 그죠? 형성되면서 나름대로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 유니크도 한번, 유니크도 실질적으로 이런 곳에서 아래쪽에 걸려 가지고 한번 시도했는데 이는 실패했네, 그죠? 이건 다시 올라갑니다, 그죠? 자, 뭐 또 마지막으로 동아화성. 동아화성도 지금 이제 어떤 이런 어떤 정상을 보이고 나면 어, 상승 그런데 어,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주가가 어, 어떤 뭐 재무 상태라든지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어떤 어, 이슈가 있거나 이랬을 때는 어, 대단히 상승을 많이 하죠. 그것은 우리가 잘 알 수 없어서 어떤 세력이나 어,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즉 세력이라는 게 뭡니까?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와 가지고 활동하는 것은 보면은 키움을 기준으로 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음, 매일 그 날짜별로, 그죠? 어, 외국인이나 뭐 우리나라 뭐 금융투자사, 뭐 국민연금, 뭐, 뭐 투신, 보험 뭐 이런 데 많잖아요. 이런 부분들 들어와 있는 부분들, 근데 전혀 들어오지 않고도 주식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참 추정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와 같은 경우를 부분들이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어, 어떤 캔들적 기술적으로 어, 이런 판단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부-, 기본적으로 했을 때는 이게 기본적인 아무리 탄탄한 기업도 어떤 이슈가 없으면 안 가고 그대로 어, 옆으로 횡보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 다 만족할 수 있는 게, 에, 하나가 만족하면 하나가 만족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하시면서 어, 서로가 신경을 좀 써보는 것도 괜찮다는 거. 오늘 보는 건 디와이입니다. 오늘 이것도 이 종목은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음, 어, 사천육백 원 현재 요 종가로 기준해 가지고요. 어, 한 오천삼백삼십 원, 또 이게 오천팔백팔십 원 같은데, 예, 죄송합니다. 오천팔십 원 됐네요. 어, 이 차로 기준이 됐고요. 이거는 음, 구월 십일. 자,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이건 종목을 이렇게 보면 아래쪽에서, 그죠? 어, 나름대로는 어떤 밀집이 되면서 움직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한, 하나를 단점 내려볼게요. 어제 종목이 어, 제가 관심 넣어보다, 넣어보도록 하자는 게, 만약 한국선재 같으면 오늘 내려갔잖아요. 그죠? 하락을 했을 때 이 생각을 내가 추격 매수하지 않는 사람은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만약에 어제 또 뭐 한 이마트인데, 이마트인 경우는 아침에 만약에 내가 어떤 특정한 라인이 있으면 이마트를 들어가도 가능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어떤 성향에 따라 가지고 하는 패턴이나 이런 부분들을 찾아가시는 게 좋다는 거죠. 어느 특정한 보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또, 다음에 이는 신호가 없습니다. 이거는 신호가 없는데, 이거는 오늘 약간의 어, 상승 위에 있는 부분하고 이거는 좀 미리 선취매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뭐 관심 종목에 한번 먼저 편입을 해보는 거죠. 그죠? 에, 이것 부분들 보니까 뭐 재무제표상에도 나름대로는 기업은 괜찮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거를 했는데요. 이거 부분들은 어, 이천이백칠십 원, 그죠? 이천칠십 원, 뭐 이천이백칠십 원을 기준해 가지고 보니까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 원 뭐 이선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그리고 이제 늘 말씀드린 이게 어, 거래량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보는 대신에 또 그 거래량이 그 누가 세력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게 잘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좀 해 보시면. 다음에 선익 시스템인데요. 음, 자, 선익도 밑에 있고요. 이거는 아래쪽 약간 미리 왔는데 아직 이 그 캔들이 밀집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약간 어, 먼저 관심 종목에 선관심 종목에 넣어 보면 어떨까 해서 아마 지금 말씀드려 보는 거고요. 어, 유진기업, 이는 신호가 없습니다. 신호가 없는데 음, 나름대로 자리가 좀 아래쪽에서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조금 음, 선관심 종목에 먼저 편입하는 종목이 오늘은 좀 많죠.
음, 원익큐빅 이런 종목 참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참 잘 안 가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일단은 뭐 이런 부분들도 관심 종목에 좀 편입해 두셨다가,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형성이 많이 됐어요. 그죠? 밀집이 이렇게 어, 돼 가고 있고, 어, 일 차적으로 목표가라든가 한번 볼까요? 어, 이거는 제가 예, 천구백칠십, 아, 천칠백구십오 원 기준에 가지고 단기 천팔백육십 원 여기에 라인을 꺼놨죠. 그죠? 요 정도로 지금 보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 부분들을 어떻게 작용을 할지는, 어, 좀 더 오늘, 오늘은 외국인이 사실은 팔월 달부터인가, 팔월 지금 제가 보는 건 팔월 한 이십사, 한 팔월 한 이십, 한 사일경부터 외국인들이 좀 조금 뭐 하여튼 거래를 조금 많이 하는 편이고, 최근 들어서는 팔월 말부터는 계속 지금 팔월 삼십일, 팔월 이십팔일부터 오늘까지 계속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은 경우를 이제 좀 참고하셔갖고, 이제 그 물량표, 그죠? 투자자 매매 동향 이런 것을 보면 확인하셔가지고 본인들은 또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부분을 어, 나름대로 생각을 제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자, 이와, 이와 같은 종목은 어, 동일제강인데요. 어, 차트는 굉장히 좋고 재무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뭐 또 투자 매매 보게 되면 우리나라에 있는 기관들은 은행 쪽이네요. 은행 쪽하고 금융투자 쪽에서 계속 매도를 해요. 그래서 그 받아주는 데는 외국인하고 개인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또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이 종목을 제가 오늘 해봐야 육만 주인가요? 육만 주밖에 안 했어요. 이와 같은 것은 각각의 그 본인, 이 만약에 돈을 좀 많이 실었던 분들은 육만 주 갖고 이게 뭘 하겠습니까? 못하죠. 그죠? 음, 이런 부분들은 또 자기한테 맞는 분, 분이 계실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런 분들 좀 찾아보시고. 마지막으로 비아트론이 괜찮다고 생각을 했더니만 이 비아트론은 보니까 제가 어, 미리 이걸 아마 이야기를 했던가 봐요. 이렇게 보니까 써놨더라고요. 이천구 월 이일 날 해놨더라고요. 요 날이 구월 이일인 것 같은데, 요 날, 이날 차트가 구월 이일인 것 같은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해놨네요. 사 차 만 이백 원 해갖고 오늘 만 이백 원도 지금 통과를 했더라고요. 그런데도 뭐 이거는 아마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이 관성목을 아마 이, 이곳에서부터 편입한 사람들은 요만큼 내려갈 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 하락했다는 거죠. 만약 이날 만약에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 아니면 그 다음날 했던 거, 요만큼 지금 삼, 사 퍼센트, 사 퍼센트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회복은 해주고 마감을 했습니다만, 그러고 나서 이제 이만큼 갔으니까 이제 이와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판단들도 어, 보시는 분들이 조금 신경을 써서 보시면, 어차피 주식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상승했다 하락을 주기 때문에 또 자금을 한 곳에만 모든 것을 다 몰빵하지 마시고 분산으로 좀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면 평단가를 낮춰가면서 어떤 특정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종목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 그냥 아래쪽으로 빠진 데서 해나오는 게 끝없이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 가면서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 이런 종목을 또 약간의 기다림도 필요한 종목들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